안녕하세요. 파파앤썬의 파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K케미칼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K케미칼은 저번 시간에 소개드렸던 SK바이오사이언스의 모회사죠. 그리고 이 회사는 사업회사와 지주회사의 성격을 띠고 있는데, 사업회사는 제약하고 그다음에 화학 쪽을 하고 있고, 지주회사는 SK바이오사이언스의 지주회사고요. 그래서 장기 주가 차트를 쭉 보시게 되면 2020년까지는 주가가 한 4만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됐었어요. 그것이 SK바이오사이언스의 어떤 백신 관련, 작년부터 해서 백신 관련의 호재가 뜨면서 쭉 상승을 하게 되고, 또 SK바이오사이언스가 SK 상장을 하게 되고, 그래 그 과정에서 46만원 7천원까지 올라갔다가 2021년 1월 이 정도에 2월 이 정도까지 올라가다가 바이오사이언스가 상장함으로써 SK케미칼의 주가가 서서히 빠지게 되고, 그래서 24만원까지 내려갔다가 지금은 SK바이오사이언스가 15만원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다 지금 한 30만원까지 올라갔잖아요. SK 백신 관련해서 백신 개발에 호재가 뜨면서 30만원까지 올라갔는데, 그 영향으로 29만원, 30만원 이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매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학 쪽이 한 30%, 그 다음에 연결 재무제표상으로요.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한 30%, 나머지 기타 제약, 기타 쪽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수익 측면만 보게 되면 SK바이오사이언스가 85% 정도 지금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계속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현재 이제 지분이 68% 정도 돼 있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금 현재 25조 한 6,700 정도 시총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보면 여기 68%면 16조 7천 정도의 지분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그 지주회사의 할인율 때문에 할인율을 계산해 보면 이게 한 80% 정도 할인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현재 주가로 감안하면 한 80% 정도의 할인이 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지금 한국에서 지주회사 할인율이 40, 50% 정도 평균적으로 보는데, 그래서 과도하게 할인된 측면이 있다라는 그런 이제 상황인 거고, 그래서 SK케미칼 관련해서 백신에 더해지는 녹색 성장 이렇게 해서 대신증권에서 리포트를 발행을 했어요. 그 내용은 뭐 하반기부터는 화학 관련해서도 뭐 재활용이라든지 recycle, 그 다음에 뭐 코폴리에스테르의 7월 달부터는 뭐 본격 생산, 뭐 증산 이러한 부분도 있지만 과도하게 지분 가치가 할인이 됐다는 쪽의 얘기였고요. 그래서 현재보다는 65%의 어떤 상승 요소가 있다는 그런 쪽의 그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자산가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는 이제 70%, 보수적으로 70% 정도 할인을 해야 된다는 그런 방향으로 이제 리포트가 작성이 돼 있고요. 그거는 지난 과정을 쭉 보니까 전고점에서의 어떤 상장 이후에 이제 고점권의 할인율을 적용해 보니까 한 70% 정도 되더라 하는 그런 얘기였고요. 그래서 이제 4조 5천 정도 SK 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 가치만 자산 가치로 4조 5천 정도를 평가를 하고, 나머지 한 1조 정도 이렇게 해서 전체 적정 시총은 5조 6천 정도 되는데 현재는 3조 4천 정도 되니까 향후에 한 65% 정도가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이 SK케미칼은 현재 어떤 자회사의 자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산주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그거 외에 이제 지금 또 볼 수 있는 부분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금 현재는 24조 정도 되지만 향후에 그 백신 개발이 완료가 되고 또 CMO, 그 노바백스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이런 CMO, CDMO 이런 생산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러면 그 가치는 현재 24조에서 많게는 40조, 뭐 50조도 볼 수도 있는 거죠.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가치가 한 60조 정도 되잖아요. 60조, 70조 지금 그거는 CMO만 하고 있는데 어떤 개발이라든 그런 부분은 없고 CMO만 하고 있는데 60조, 70조 정도 하고 있고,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으로 뭐 백신 지금 생산해서 개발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172조. 이제 모더나하고 비교할 부분은 아니지만 모더나도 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172조까지 올라간 거죠. 처음에는 거의 뭐 1조, 2조 이 정도도 안 되는 게 뭐 150배 이상씩 200배씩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런 상황이고, 그러한 부분에서 어떤 그 가치가 올라갔을 때, SK바이오사이언스의 가치가 올라갔을 때 같이 따라 올라가는 부분, 그것이 이제 할인율이 70%가 됐든 80%가 됐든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보고서에 작성했던 대로 뭐 할인율 자체가 80에서 70% 갈 수 있는 어떤 상승 요소도 있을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지금 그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주식수가 너무 작아요. 1170만 주가 되고 있는데 시총은 3조 4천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대기업치고는 너무 주식수가 작다는 거죠. 향후의 어떤 움직임을 위해서는, 대기업의 움직임을 위해서는 좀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무상증자라든지 액면분할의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예, 그런 생기는 거는 대주주 입장에서는 이렇게 과도한 어떤 지분 할인율에 대한 걸 보정하기 위한 차원에서 어떤 소재를 어떤 활용할 여지가 있는 거고, 그에 따라서 무상증자라든지 액면분할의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져요. 1100만 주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떤 주가 상승의 여지도 생기는 거겠죠. 거래가 활발해짐으로 인해서. 그거 외에 이제 다음 달 9월 달 정도 되면 이제 대주주의 보호 예수가 풀리게 되는데, 사실 SK케미칼이 SK바이오사이언스를 68%까지 가져갈 필요는 없는 거죠. 과반만 보유하고 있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나머지 18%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분을 할 수도 있는 거고, 18%를 더 처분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자체적으로 어떤 유보한다든지 아니면 개발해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떤 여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10%만 만약에 블록딜 형태로 SK바이오사이언스를 처분을 한다 이러면 2조 4천인데, 그게 그대로 현금화가 된다고 그러면 지금 현재 할인율이 80%인데 그 80%를 단번에 상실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상황들이 생기는 거죠. 과거 SK도 그런 식으로 블록딜을 많이 했고, SK바이오팜의 블록딜도 한 전례도 있고, 이래서 당장에 지금 SK케미칼의 자금 사정이라든지 향후 어떤 생산 계획들 또는 뭐 정산, 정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자금이 부족한 건 아니지만, 이런 그 과도한 할인율로 인한 어떤 보정작용으로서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걸 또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10%만 2조 4천 정도만 해도 환산을 하면 20만 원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20%가 된다 그러면 40만 원의 상승 여지가 또 생기는 거죠.
그래서 상승을 놓고 본다고 그러면 상승은 천정은 열려있다. 천정은 열려있는 상태고, 그에 반해서 만약에 SK바이오사이언스의 어떤 백신 개발이 실패한다 이러면 급락의 가능성도 있죠. SK바이오사이언스도 급락을 하겠지만 SK케미칼도 그에 따라서 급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이 보여지고, 그렇다고 뭐 백신을 개발 못한다고 그래서 개발이 안 됐다고 그래서 CMO, CDMO의 가치는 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24조 가치에서 15조 가치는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뭐 내려간다 치더라도, 지하 내려간다 치더라도, 그러면은 18만원, 18만원, 30만원에서 한 20만원 정도 선으로 무너진다는 얘기인데, 결국은 그렇게 되면 SK케미칼도 그와 동조를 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지금 30만원대에서 뭐 20만원대로 간다든지 20만원대 초라 간다든지 이렇게 한 여지가 생긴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그 SK케미칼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어떤 과의 바이언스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어떤 같이 움직일 것이고, SK바이오사이언스에 관련해서 그 지분가치 할인율에 따른 그 어떤 조정이라든지 그런 소재들, 자산, SK 지분가치에 대한 자산, 그 다음에 SK 바이오사이언스하고 이루어지는 어떤 소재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마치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